이건 너무 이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나오네요. 지금 너무한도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니 쟤네들 아니 아니 쟤네들이
십오만 원 상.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엄마 보지 마. 아, 어쨌든 저는 어 민펭귄이라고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햄찌입니다.
내 가방에. 내 가방에 넣어. 여기다가 여기.
야, 얘가 진짜고요.
안녕하세요. 야, 그리고 동동이 구독해.
나머지는 야,
동동이 구독해.
아 싫어. 공동이 구독! 해밍도 구독.
예. 진짜가 있어.
이게 진짜?
진짜거든.
얘네들은 다 나머지는 다 가짜인데 이제 이걸 우리가 어디에다가 숨길지 고민을 해야 해요.
뻥이야. 요쪽에다 숨기면
야, 여기다가 꽂고 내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아무도 모르지 않냐? 아직 안 정했어.
아직 안 정했어. 빨리 가.
야, 그러면 진짜 누가 가질래? 내가 내가 할게. 나머지 네가 할게.
이거 할래? 하나 주머니에 넣을게.
야, 그럼 나머지 두 개 네가 해.
주머니.
야, 야, 무조건 주머니 속에 넣어라.
숨긴다. 시작. 어, 야, 저, 저 까마귀한테 숨길까?
야, 이거 티 안 나.
저? 야, 쟤한테 숨기자, 쟤.
말이 되냐? 야, 말.
야, 까마가. 이거 좀 숨겨줘. 어.
아니, 뭘 숨기는 거야?
얘들아! 내가 찾았는데! 알려줄까 말까? 알려줘 마라! 싫어, 여기 해줘.
말도 안 돼.
얘들아, 힌트 하나 줄까? 엄청 좀 좋은 힌트까지는 아닌데.
얘.
어. 힌트 하나 줄게요.
구라같은 어, 어, 어.
힌트 원. 등장 밑이 어둡다.
어디 나 아니야. 나 진짜 어딘데.
어려워서 힌트 하나를 줬어. 힌트! 힌트 하나를 줬는데.
누가 찐 열쇠인지 아무도 몰라. 맞아.
가짜래! 가짜래! 가짜! 얘들아! 그, 그 내가 말하는 힌트 기억 안 나?
언제 그다.
아니! 등잔 밑이 어둡다! 진짜! 찐! 아니, 진짜인데? 아, 힌트를 줬는데.
고독한 민펭귄입니다.
얘들아! 십 분, 십 분 뒤에 못 찾으면 내가 힌트 딱 한 개 더 줘.
양치라고 했잖아.
어?
학교에 있는 건 아니지?
아니야. 등잔 밑이 어둡다랑 똑같은 뜻과 똑같아. 안, 완전. 진짜야. 네가 지금 모르고 있는 게 딱 하나 있어. 등...
설마 여기 밑에?
아니야. 야, 그럼. 야, 여기 넣지도 못해요. 아, 내가 말했을 때도 잘 생각해보면 되는데.
나 무슨 여기서 너 나가봐, 나가!
어디가?
어디 숨는지 알니? 잘 찾고 계세요. 얘들아, 내가 지금 구라에 구라를 줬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드니? 설마 저기 안 찾는 건 아니겠지?
야, 내가 중간
그러니까 야, 구라에 구라라는 거는 안 가지고 있다는 거에 가지고 있다는 소리거든?
터치.
안 가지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야, 근데 페이크 돼? 야, 그렇게 치면 아까 전에. 야, 나.
얘들아, 근데 케밍 어디 간지 아니?
근데 애들이 먼저.
먼저?
먼저.
많이 줬어.
야, 야.
어디론가 가네? 힘들지?
너 너무하다. 말이 더 황당하네. 십 분 지났습니다.
그런 힌트 줘요? 힌트, 힌트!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
어디 있는 거야? 쟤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이런 좋은 힌트를 앞두고. 이런 좋은, 저기, 저기 아니야? 아, 먼저 해야겠다? 야! 진짜 진짜 웃겨. 내가 분명히 쟤가 저기 맴돌았잖아. 그때 딱 내
얼음 먹고 있어요.
그렇다고? 아니, 결정적인 힌트를 좀 줘, 동동아.
음, 여기가 어디야? 저기.
원래 걷고 있는 그것이라니.
네? 니네가 함정에 빠졌어.
너 설마 페이크 치도냐?
어, 나 목말라. 얘들아! 그 말에, 죄다 말에 힌트. 그걸 이어 붙여 말해. 그걸 이어 붙여서 생각.
칠, 육, 일. 열렸다.
일 등, 일 등은 아무도 아니야.
나 따라다니지 마. 따라다니지 마. 너나 따라다니지 마. 어, 님들 지금 점점 더 가까워, 열쇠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가까워지고 있어요. 가까워지고 있다고요. 열쇠 살짝씩 멀어지고 있어요. 가까워지고 있어요. 멀어지고 있어요.
여기야, 여기.
그런 후레는 안 숨, 안 숨깁니다.
어, 야, 야, 그럼 나 여기다 나 카메라 설마 여기 밑에?
아, 아니, 아니.
얘들아! 십 분, 십 분 뒤에 못 찾으면 내가 힌트 딱 한 개 더 줄게. 힌트, 힌트! 어, 똑같은 뜻과 똑같아요. 안, 완전히. 얘들아, 내가 지금 구라에 구라를 섞을 거라 생각하면 안 되니?
원래 나 걷고 있는 그것이라니.
이번 도전은 저희의 승리입니다.
저는 지금 촬영장에 있는 중입니다. 세 시 오십팔 분에 여기 저쪽으로 고등학교랑 초등학교 사이에.